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털보의사 김진균의 의학정보입니다. 아직 코로나도 어떻게 수습하지 못했는데 독감 백신을 맞을 때가 또 되었습니다. 작년 이맘때 독감 백신을 맞을 때가 기억납니다. 그때도 코로나 상황이었죠. 독감 백신 대란이 나서 백신 확보가 엄청 힘들었었습니다. 우리 병원에서는 다행히 백신을 비교적 많이 구해서 지역 주민께 접종을 해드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수백 명이 백신을 맞기 위해 줄 서서 기다리는 진풍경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이 사진은 작년에 찍은 실제 우리 병원 사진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가 현재 코로나 백신을 맞는 중인데 독감 백신도 꼭 맞아야 되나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독감 백신을 과연 맞아야 할지, 코로나19 백신과 같이 접종을 해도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독감이 뭔지 대략은 알아야 되기 때문에 간단히 감기와 독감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기와 독감을 혼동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원인이 다릅니다. 감기는 감기 바이러스가 일으키는 가벼운 질병이고, 독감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일으키는 위험한 질병입니다. 원인이 되는 바이러스가 아예 다릅니다. 즉, 독감이라는 것은 감기가 심해지고 독해진 것이 아니라 원인이 되는 바이러스가 아예 다르다는 것입니다. 독감은 감기의 일종이 아니고 생각보다 무서운 질병입니다. 매년 수많은 사람들이 독감으로 목숨을 잃게 됩니다. 감기를 일으켰던 감기 바이러스의 변종들은 잠깐 유행하고 사라지지만 인플루엔자는 매년 유행하여 인류에게 큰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1918년 전 세계적으로 대유행하여 치사율은 10%, 약 5천만 명이 목숨을 잃은 스페인 독감이 그 원조격입니다. 1918년 당시 전 세계 인구가 18억에서 19억 명이라는 것을 감안하면 지금으로 치면 약 2억 명이 사망한 셈입니다. 원인은 H1N1이라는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인데 변이를 거듭하며 아직도 살아남아서 계속 독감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독감이 지금은 그나마 약해졌지만 원래는 더 무서운 엄청난 놈이라는 것이죠. 최근 미국에서는 총 인구의 5에서 20% 정도가 매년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에 감염되고 많을 때는 1년에 5만 명이 사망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매년 3,000명에서 5,000명 정도가 목숨을 잃는다고 합니다.
자, 이 정도로 독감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이제 독감 백신을 맞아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독감 백신은 안정성이 입증된 백신입니다. 작년에 독감 백신 맞고 많은 사람이 사망했다는 보도들은 거의 다 근거 없는 잘못된 보도임이 밝혀졌습니다. 작년 상황을 좀 말씀드리면 독감 백신을 맞으려는 사람은 약 4천만 명 이상이 되고 국내에 있는 백신은 약 3천만 개 정도밖에 없어서, 즉 정부의 호언장담과는 다르게 백신이 턱없이 모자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민심이 흉흉해지고 폭동이라도 날까봐 일부러 오보를 유도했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즉 백신이 모자라서 오히려 못 맞게 하려는, 즉 수요를 줄이기 위한 정부의 술책이었다는 음모론이 꽤 설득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작년 이맘때 여야가 협의를 해서 5천만 명 전부에게 무료 독감 백신을 제공하겠다고 국회에서 합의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합의는 했지만 뒤늦게 독감 백신이 3천만 개밖에 없다는 걸 알고 깜짝 놀라서 철회한 적이 있었죠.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혹시 작년에 독감 백신 관련 대량 사망 보도를 기억하고 계신 분들은 이제 그만 잊어버리시기 바랍니다. 사실이 아닙니다. 임신부와 6개월짜리 아기들도 독감 백신을 매년 안전하게 맞아왔습니다. 나이 많은 어르신들도 독감 관련 사망률을 줄이기 위해서 정부에서 꼭 챙겨서 매년 무료로 접종해 왔었죠. 독감 백신은 급조된 백신이 아니고 오랫동안 개발되어 오고 오랫동안 맞아온 안전한 백신입니다. 안심하고 맞으셔도 됩니다. 두 번째, 독감 백신은 코로나 백신 접종 여부와 관계없이 동시에 맞아도 됩니다. 코로나 백신을 맞지 않은 사람과 코로나 백신을 며칠 사이로 맞은 사람, 심지어 같은 날 맞은 사람도 특별히 문제가 없습니다. 대상포진 백신이나 간염 백신과 같이 맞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코로나 백신과 독감 백신은 동시에 맞으면 위험하지 않겠느냐는 것은 막연한 상상에서 나온 잘못된 생각입니다. 예를 들자면 아기들이 백신 접종할 때 2개에서 5개까지 동시에 접종하는 경우도 많고 특별히 그게 문제가 되지도 않습니다. 9월 7일 질병관리청에서 다른 백신의 종류와 관계없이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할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최근 정부의 발표들이 믿음직하지 못한 것이 많아서 제가 다시 한번 확인해 드립니다. 이 내용은 믿으셔도 됩니다. 같이 맞으셔도 상관없습니다. 다만 코로나 백신과 다른 백신을 일부러 같이 맞을 필요는 없습니다.
세 번째, 코로나19보다 독감이 더 무서울 수도 있습니다. 독감은 그 자체로 충분히 무서운 병입니다. 걸리면 합병증으로 목숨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통계상으로 2년간 대유행하고 있는 코로나19로 사망한 사람보다 독감으로 사망하는 사람이 훨씬 많습니다. 자료를 보시면 지금까지 2년 동안 우리나라 코로나 사망 환자가 2343명인데 독감으로 인한 사망자는 평균 2년에 10,000명 정도입니다. 즉, 우리나라 전체 인구로 보면 독감으로 인한 사망률이 코로나보다 약 4배나 높습니다. 물론 통계학적으로 정확한 비교는 아니지만 결과가 그런 것은 명확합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정신이 없는 상황이지만 독감은 독감대로 대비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번째, 독감에 대응하기 위한 무기도 알고 보면 백신밖에 없습니다. 일단 걸리면 증상을 완화하기 위한 조치들은 많이 취하겠지만 아무리 치료를 잘해도 노약자분들은 중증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안 걸리는 것이 최선입니다. 독감 백신의 예방률은 70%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 백신과 마찬가지로 독감 백신도 맞으면 걸리더라도 증상이 경미해질 가능성이 많으니 괜찮은 선택이라고 봅니다. 독감에 대한 감염률을 줄이고 중증도를 낮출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것이 역시 백신입니다. 다섯 번째, 독감에 걸리게 되면 고열과 기침이 나고 증상이 코로나와 감별이 안 됩니다. 독감과 코로나는 증상이 다르다고 하는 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그런 부분을 한번 들어보긴 했습니다. 심지어 알파와 델타 변이의 증상이 차이가 있다는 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집에 앉아서 의료인이 아닌 분들이 글자로 증상을 배워서 하는 말이기 때문에 신빙성이 전혀 없습니다. 즉, 환자를 실제로 본 경험이 없는 비전문가 분들 중에 엄연히 증상이 다른데 구별되는 것 아니냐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다시 한번 확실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증상만으로는 어떤 병을 짐작만 할 뿐 정확히 구별할 수 없습니다. 코로나가 창궐하는 지금 고열과 기침이 난다는 것만으로도 많은 불이익이 발생하고 일상생활이 불가능하며 불안함이 이루 말할 수 없게 됩니다. 여섯 번째, 독감에 걸리면 코로나 검사를 해야 합니다. 독감은 감별도 안 되지만 증상이 심하므로 코로나와 감별을 위해서는 코로나 검사를 두세 번 해야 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추운 겨울에 선별진료소에 가서 야외에서 얼어떨면서 줄 서고 기다란 면봉으로 코를 쑤셔야 되고 격리된 상태로 불안해하면서 결과를 하루 이틀 동안 기다려야 됩니다.
일곱 번째, 독감에 걸리면 치료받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독감에 만약 심하게 걸린다면 지금 현재 호흡기 환자는 코로나19 양성인 환자 우선으로 치료를 해주기 때문에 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하여 폐렴이 급속도로 진행되어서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19로 인한 폐렴이 큰 이슈이지만 그 외의 폐렴을 우습게 보면 안 됩니다. 폐렴은 항생제를 좀 맞으면 낫는 거 아니냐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코로나19 이전에도 폐렴은 주요 사망 원인이었습니다. 여덟 번째, 생업에 지장이 있습니다. 독감에 걸려서 고열과 기침이 나게 되면 입원도 마땅히 할 데가 없지만 요즘 분위기로는 직장에도 못 가고요. 사람도 당연히 못 만나고 자가격리를 해야 됩니다. 만약 내가 코로나19가 아니더라도 독감에 걸려서 회사에 전파했다고 하면 회사에도 막대한 피해를 끼치는 것이 됩니다. 자이든 타이든 가뜩이나 경기가 안 좋아서 어려운 회사를 곤경에 처하게 하는 것이죠. 회사에 대한 애정이 있다면 회사 보호 차원에서라도 독감 백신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사람들을 대면해야 되는데 기침하면서 사람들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코로나 검사가 현재 음성이라고 해도 음성이었다가 양성이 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기침나고 열나는 상태라면 어쩔 수 없이 생업을 잠시 접어야 됩니다. 이런 가능성을 줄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독감 백신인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홉 번째, 독감과 코로나19가 같이 걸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두 가지 질환이 같이 걸린 경우가 작년에 보고된 경우가 있습니다. 작년에는 확진자가 거의 없었지만 올해 독감이 유행한다면 많은 수의 동시 감염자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만약 독감과 코로나가 같이 걸린다면 두 바이러스가 경쟁하기 때문에 그 자체가 매우 위중한 상태를 유발하지는 않는 것으로 보고되어 있지만 단독 감염보다는 안 좋은 것은 사실이라고 합니다. 처음부터 동시 감염임을 알고 치료하면 경과가 좋을 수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치료에 혼선이 생겨서 지체하다가 결국은 사망률이 올라갈 것으로 생각됩니다. 열 번째, 작년에 독감이 유행을 안 했다고 해서 안심하시면 안 됩니다. 독감이 올해도 유행하지 않을 것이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저도 올해 독감 유행의 가능성을 적게 보고 있긴 하지만 당연히 철저히 대비하는 의미로 독감 백신이 들어오자마자 맞으려고 합니다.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날짜가 9월 9일 목요일인데 9월 10일 내일 독감 백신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독감 백신을 맞는 수고가 얼마 크지 않으므로 뭐든지 할 수 있다면 만반의 준비를 하는 것이 좋다는 생각입니다.
마지막으로 11번째, 올해는 독감이 유행될 수도 있습니다. 작년보다 독감 백신을 덜 맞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스크가 독감 유행을 줄여주는 것은 맞지만 작년에 독감이 유행하지 않은 것은 마스크 때문만은 아니고 거의 3천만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독감 백신을 접종했던 것도 한몫 단단히 했다고 봅니다. 작년에는 코로나 백신이 아예 없어서 독감에 걸리면 감별도 안 되고 같이 걸리면 위험하니까 독감 백신이라도 맞자는 분위기여서 많이 맞은 것이 도움이 된 것으로 생각됩니다. 올해는 총 독감 백신 준비 수량이 2,500만 개 정도라고 합니다. 작년보다 적습니다. 독감의 대유행을 막기 위한 집단 면역을 위해서는 모자라는 수량입니다. 참고로 작년에 독감 유행 억제를 막기 위한 적정 백신 접종수를 약 4천만 개 정도로 봤었습니다. 이상으로 독감 백신을 코로나 백신과 같이 맞아도 되는지와 꼭 맞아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사실 설명을 길게 할 필요 없이 독감 백신은 상식적으로 맞아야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굳이 정성을 들여서 설명을 해드리는 이유는 최근 백신과 관련된 유언비어와 잘못된 상식들이 너무 많아서 그렇습니다. 또 이렇게 설명드리는 더 중요한 직접적인 이유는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분들은 꼭 챙겨서 맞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올해 독감 백신 수량이 모자라기 때문입니다. 서둘러서 맞으시기 바랍니다. 제 채널을 구독하신 분들을 아끼는 마음에 말씀드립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비과학적인 이상한 논리를 내세우며 안 맞으실 분들은 소신껏 안 맞으셔도 됩니다. 위험 감수는 본인의 몫이며 어차피 독감 백신도 모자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털보의사 김진균의 의학정보였습니다.